자, 먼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분수의 나눗셈, 그 핵심부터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 배웠던 개념은 딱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분수의 나눗셈 중에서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계산 방법을 기억해내야 합니다. 예를 들어보는 것이 가장 쉬우니까 여러분도 학습을 할 때에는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기억을 해두는 거예요. 이 나누기 삼이라고 했을 때 그럼 그 몫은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나누는 수는 분모에 써서 나타내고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에 써서 표현을 한다. 따라서 삼분의 이입니다. 이렇게 나타내주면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또 다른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예를 들어 오 나누기 삼도 만나봅시다. 그럼 이런 경우는 삼분의 오입니다 라고 표현을 해야겠습니다. 그런데 삼분의 오가 가분수죠. 이런 경우에는 그 답을 표현할 때 이렇게 일과 삼분의 이입니다 라고 하는 대분수로 바꿔서 표현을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이어서 분수 나누기 자연수 그 핵심의 원리도 살펴볼게요. 예를 들어서 사분의 삼 나누기 이입니다 라는 것이 주어져 있을 때 그럼 우리는 어떻게 계산을 할 수가 있느냐? 삼이 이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요. 이런 경우는 배수가 되도록 만들어주면 돼요. 그럼 분모와 분자에 똑같이 이를 곱해줄 거란 말입니다. 그랬더니 팔분의 육 나누기 이가 되면서 팔분의 육 나누기 이는 삼이잖아요. 따라서 팔분의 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또 하나의 방법으로는 사분의 삼 나누기 이가 사분의 삼의 이분의 일입니다 라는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로 바꾸어 그 결과가 팔분의 삼인 것입니다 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지난 시간에 배웠던 핵심의 개념을 잘 기억해 두세요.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 배울 핵심의 개념을 만나볼까요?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 그 핵심의 원리예요. 그런데 항상 무엇인가를 학습한다라고 했을 때 내가 기억하기 쉬운 것을 떠올릴 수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그 몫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과 오분의 일 나누기 이 알아보기, 이 예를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일과 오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요, 일하고 오분의 일만큼의 값을 말해요. 그러니까 색칠을 해보면 바로 이마만큼을 표현하여 일과 오분의 일입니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일과 오분의 일은 오분의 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만큼 모인 것과 같기 때문에 오분의 육과 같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의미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냐면 일과 오분의 일 나누기 이라고 하는 건 일과 오분의 일을 똑같이 둘로 나눈 것 중 하나만큼, 그래서 똑같이 둘로 나눈 것 중 요 하나만큼의 값을 뜻하는 것이더라. 그런데 그 하나만큼에는 오분의 일이 하나, 둘, 셋만큼 있기 때문에 바로 오분의 삼이 되는 것입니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그림을 통해서 확인한 결과 일과 오분의 일 나누기 이의 몫은 바로 오분의 삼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계산을 해줄 거냐면 일과 오분의 일 나누기 이는 일과 오분의 일이 위에서 오분의 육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오분의 육 나누기 이로 바꿔 표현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지난 시간 배웠던 것을 떠올려 보세요. 이때 육이 이의 배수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몫을 표현할 때에는 분모에는 오를 그대로 쓰고 그 다음 분자는 육을 이로 나눠서 표현한다. 그러므로 오분의 삼이 되는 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은요, 이걸 기억하세요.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의 셈을 해결할 때는 대분수를 무엇으로? 이처럼 가분수로 바꿔서 계산을 하면 되는 거구나. 됐나요? 그림을 통해서 그 몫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그 계산의 방법을 두 가지로 나눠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예가 주어졌는데요. 삼과 삼분의 일 나누기 오 계산하기. 그런데 방법 일 뭐라고 했냐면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라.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고 분수의 분자를 자연수로 나누어 계산한다 라고 얘기를 하였군요. 그렇다면 이 방법대로 바로 밑에 써볼 거예요. 삼과 삼분의 일 나누기 오를 계산해 줄 것이다. 삼분의 십으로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꾼 후 이것을 오로 나눠주어라. 그런데 이때 십이 오의 배수이기 때문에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를 자연수로 나누어라 라고 얘기를 한 거죠. 따라서 십 나누기 오 이렇게 표현을 했더니 이 값이 삼분의 이로 표현이 되는 것이더라. 이렇게 방법 일을 기억해 두세요. 그렇다면 이번엔 방법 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방법 일과 공통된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라. 이것은 공통인 부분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나눗셈을 곱셈으로 나타내어 계산한다라고 얘기를 했군요. 그렇다면 자, 보세요. 삼과 삼분의 이를 바꾼다 삼분의 십으로. 그런데 우리는 이걸 오로 나누려고 했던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삼분의 십 나누기 오로 표현을 해줄 건데요. 이제 삼분의 십 곱하기 오분의 일로 바꿔서 계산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값이 얼마예요? 십오분의 십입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것을 우리는 기약분수로 표현하여 삼분의 이입니다. 라고 나타내 볼 수 있단 말입니다. 방법이 달라도요, 그 결과는 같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제 조금 더 심화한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이와 오분의 일 나누기 삼을 계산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대분수는 가분수로 바꿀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분자 십일을 삼의 배수로 바꾸어 계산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였단 말입니다. 이건 또 무슨 말일까요? 이와 오분의 일 나누기 삼은 오분의 십일 나누기 삼과 같습니다. 그런데 십일이 삼의 배수가 아니니까 삼의 배수가 되도록 만들어라 이런 뜻이죠. 그랬더니 십일에 삼을 곱해주세요. 그러면 삼십삼이 되죠. 오에다가도 똑같이 삼을 곱하면 십오가 된단 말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삼으로 나눠 주었더니 십오분의 십일과 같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보통 이런 경우는 이 방법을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원리를 알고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경우는 어때요? 이와 오분의 일 나누기 삼을 계산할 건데 이렇게 오분의 십일로 바꿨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나누기 삼을 무엇으로? 곱하기 삼분의 일로 바꾸면 계산이 조금 더 쉽지 않을까? 그래서 이와 같이 분수의 분자가 자연수의 배수가 아닌 경우라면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서 계산하는 것이 편리하겠습니다. 라는 걸 기억해두면 되겠어요. 역시 계산의 결과는 십오분의 십일로 같음을 알 수 있네요. 자, 이렇게 계산의 원리를 잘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러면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의 계산 방법 정리 한번 해봅시다. 제일 먼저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 계산을 해야 한다라는 거 요거 기억을 해두어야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분자가 자연수로 나누어 떨어질 때에는 분자를 자연수로 나누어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분의 구 나누기 삼과 같은 경우라면 바로 사분의 삼입니다. 요렇게 그 답을 표현해 주면 되는 것이고, 그런데 분자가 자연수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을 때라면 나눗셈을 곱셈으로 나타내어 계산을 합시다. 이럴 때 바로 이분의 칠 나누기 사는 곱하기 사분의 일로 그랬더니 이 값이 팔분의 칠이 되는구나 라고 계산해 주면 된다는 거죠. 핵심 원리를 잘 익혔을 테니까 문제를 통해서 다져보자고요. 이런 문제 보세요. 바로 나왔잖아요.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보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와 삼분의 이 나누기 사는 삼분의 팔 나누기 사와 같습니다. 대분수를 가분수로 먼저 바꿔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분모 삼은 그대로 두고요. 여기 분자에는요, 팔을 사로 나누어 표현을 해주는 거죠. 그랬더니 삼분의 이와 같습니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방법 이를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요, 이와 삼분의 이 나누기 사는 삼분의 팔 나누기 사, 여기까지는 그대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삼분의 팔은 그대로 두고요. 나누기 사를 곱하기 사분의 일로 바꿔서 표현을 해줍니다. 그랬더니 십이분의 팔이 되죠. 그렇다면 위하고 답이 다른가요? 아니죠. 십이분의 팔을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삼분의 이와 같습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그 결과가 같구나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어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를 모두 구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 줄 수 있는 팁은 뭐냐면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을 먼저 해결해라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딱 보니까 사와 팔분의 삼 나누기 칠을 계산해야 되겠구나. 이거 알 수 있겠죠? 그렇다면 팔분의 사와 팔분의 삼은 팔분의 삼십오예요. 그 다음에 나누기 칠인데요. 무조건 곱셈으로 바꾸지 말고요. 이런 경우에는요. 분모 팔은 그대로 두고 분자는 삼십오를 칠로 나누어 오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타내 줍니다. 그럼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어떤 정리를 할 수 있냐면 팔분의 오는 팔분의 네모보다 큽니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네모 안에 들어가야 할 것은 오보다 작은 수로 일, 이, 삼, 사가 들어가야 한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를 모두 구해보세요 라고 하였으니 일, 이, 삼, 사로 그 답을 표현해 주면 되는 거예요. 이런 문제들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해결의 과정들을 살펴두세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문장으로 주어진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정사각형을 사 등분해서 색칠하였습니다. 정사각형의 넓이가 삼과 구분의 일 제곱센티미터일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기약분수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색칠한 부분에서요, 요 색칠한 하나를요, 빈 칸으로 딱 옮겨보세요. 그러면 결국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정사각형 넓이의 반만큼에 해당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삼과 구분의 일을 바로 이로 나누게 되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구분의 이십팔 나누기 이는 구분의 십사입니다 라고 표현해 줄 수 있는 거죠. 근데 구분의 십사가 가분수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대분수로 일과 구분의 오와 같습니다 라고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문제의 답, 기약분수로 표현하시오 라고 했으니 그 답은 구분의 십사라고 표현해 주어도 좋고요. 또는 일과 구분의 오라고 표현해 주어도 좋다. 넓이의 단위까지 붙여서 그 답을 나타내 주어야 하므로 여기에 그 단위, 제곱 센티미터만큼을 붙여서 답해 주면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이 그 답을 표현하는 방법을 익혀두면 되겠죠.